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아산에 사는 5학년 공정환입니다. 제가 오늘 볼 책은 오카방고의 숲속학교입니다. 쪽수는 263쪽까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을 3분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어느 가족이 있었는데 그 가족은 영국에 살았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프리카엔 사람들이 너무 없는 초원이 있었는데 거기를 살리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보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가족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프리카로 갔을 때는 처음에는 그냥 완전 푹신푹신한 침대에서 잤는데 매트리스만 깐 바닥에서 자니 막 이상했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몇 달을 지내보다 보니 이곳은 아주 아늑하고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여기는 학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광활한 초원이었기 때문에 학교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텐트 같은 걸 쳐서 학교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텐트를 하나에는 서재나 도서관 같은 걸 만들고 또 하나에는 교실을 만들고 그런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넓디 넓고 광활한 초원에는 학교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맨날 그곳으로 출석하며 맨날 공부를 하게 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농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수업을 하다 보면 교실에 동물들이 튀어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당황하지 않고 그냥 수업을 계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이 이미 여러 번 일어났고 익숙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농장에는 엄청나게 많은 동물이 있었습니다. 사자도 있었는데 그 사자는 이 가족들이 잘 다뤘기 때문에 키웠고 닭도 있었고 악어도 있었고 별의별 초원에 사는 동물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밖에서 이렇게 탐구를 하며 수업을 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가 엄청나게 큰 이만한 어금니를 가진 동물의 이렇게 앞쪽 이 뼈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 엄청 다 놀랐고 그것은 엄청나게 크고 거의 화석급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선생님과 그래서 아이들은 다 놀라서 그걸 학교에 가져가서 관찰을 해서 무슨 동물인지 밝혀내고 여기 아프리카에 살면서 이제 아프리카의 삶이 익숙해졌습니다. 영국에서 살 때는 항상 규칙적인 생활과 그런 것을 했는데 여기서는 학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막 이렇게 자유롭게 뛰어놀기도 하고 동물과도 놀기도 하고 바로 앞에 강에서도 헤엄을 치며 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프리카에는 아주 대단한 업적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 광활한 초원에 생긴 학교였습니다. 그리고 이 가족들은 이 학교를 운영하면서 그리고 작은 집, 비록 작은 집이지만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제가 이 책을 보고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째, 이런 아프리카의 학교가 이렇게 아프리카의 광활한 초원에 텐트로 만든 학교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둘째, 이렇게 농장에서 동물들을 키우는 게 좀 클래스가 달라서 대단하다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느낀 것은 첫째, 이 엄마의 텐트 학교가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고, 둘째, 그리고 이렇게 자유롭게 놀 때, 이렇게 규칙적으로 지낼 때보다는 이렇게 자유롭게 지낼 때는 이 아이들이 그거보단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셋째, 이렇게 되게 사자도 있고 악어도 있고 그러면 무서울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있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째, 이 텐트로 학교를 만들자고 한 엄마의 아이디어와 이런 초원에서 살아가는 자유로운 몸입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째, 어떻게 이런 생각을 텐트로 학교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 둘째, 이 초원에는 어느 동물들이 많이 살까? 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 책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광활한 초원에 생긴 학교에 대해 알게 되고 여러 동물들에 대해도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